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 회전되어 있습니다. 일 열 바닥은 고급 퀄팅 매트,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는 요트 바닥 장착되어 있습니다. 배터리함 장착되어 있고요. 배터리함 안에는 인산철 삼백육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사십 암페어, 주행 충전 육십 암페어, 각종 릴레이, 차단기, 단자대 등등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 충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추후 평상 설치 후에 매립까지 생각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D pillar 쪽에 전기장치 설치되어 있고요. 적산계 무시동 히터 스위치 보입니다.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이 열 양쪽으로 추후 평상 설치하고 전기장치 양쪽으로 설치하라고 저희가 하네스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무시동 에어컨의 스위치입니다. 마감까지 깔끔하게 해드렸는데요. 무시동 에어컨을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훨씬 시원하고 전기를 먹고 여러분들 많이 걱정하시는 팬 소음도 없습니다. 팬 소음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에어컨 가동하면 천정 송풍구로 바람이 내려옵니다. 순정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 순정의 팬을 이용합니다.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전기도 적게 먹고 시원하고 팬 소음도 없습니다. 그리고 팬 소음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